여드름이나 피부 트러블이 생기면 보통 화장품이나 음식 때문이라고 생각하시죠? 그런데 의외로 치아 건강이 피부 문제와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충치나 잇몸 질환 같은 구강 내 염증이 있으면 세균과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전신으로 퍼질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피부에도 영향을 미쳐 여드름이나 염증성 트러블이 심해질 수 있죠. 실제로 만성 치주염 환자에서 피부 문제 발생률이 더 높다는 연구도 있습니다. 또 치아가 안 좋으면 잘 씹지 못해서 소화가 원활하지 않고 영양 흡수에 문제가 생기는데요. 결국 피부에 필요한 단백질, 비타민, 미네랄이 부족해져 피부 장벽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턱 주변에 반복적으로 나는 여드름은 치아나 잇몸 문제와 연관될 가능성이 있으니 피부 치료만 하는 것보다 구강검진을 함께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. 피부는 거울처럼 몸 상태를 보여줍니다. 평소 올바른 양치 습관, 정기적인 스케일링과 검진을 통해 구강 건강을 관리하면 피부까지 훨씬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.